자, 안녕하세요, 조입니다. 오늘은 또 또 또 쌓여버린 이 블링을 사용하려고 왔습니다. 아니, 한 이 주 전인가 삼 주 전인가 오천 개짜리 스킨 하나 샀는데 이게 또 왜 칠천 개가 쌓여있냐? <laughs> 나는 블링을 받은 기억이 없는데 자꾸 쌓여있어. 뭐 아무튼 블링 많이 쌓이면 좋죠. 공짜 스킨 살 수 있으니까. 근데 내가 이게 스킨 살 게 없단 말이지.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. 어, 좀 둘러보겠습니다. 뭐 살지? 어, 생각해보니까 미코 스킨이 없긴 하네. 미코 스킨 하나 살까 이거? 투덜투덜 마이코? 마이코? 왜 마이코야? 자, 요걸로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오케이. 오, 블링 삭제. 미코 한번 죽여볼까? 근데 미코 이미 칠백오십 점이라서 팔백 점 찍어볼까? 아, 쉽지 않을 것 같은데. 일단 한번 해보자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다 냈고, 다 냈고. 나이스, 나이스. 저것도 한번 뺏어 먹어볼까? 야, 잠깐만, 잠깐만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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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진짜 미안. 아, <laughs> 아씨. 아, 욕심쟁이. 아, 이거. 아, 먹으면, 안, 먹을라 했으면 안 되는데. 아, 미치겠네. 아, 잠깐만. 야, 이거 안 돼. 야, 점수 뒤로 간다, 야. 아, 괜히 이거 미코 스킨 샀다가 지금 점수만 떨어지고 있네. 뭐야. 이렇게 잡고 도망. 뭐야. 벌써? 어? 아, 잠깐만. 제발, 내가 마무리해야 돼. 오치. 아, 다행이다, 다행이다. 휴. 얘들 알아서 해. 나 레온 잡을게. 잡아야 돼. 오케이, 잡고. 누구 남았어? 오티스? 어? 그렇죠. 아, 좋습니다. 아, 다행이다. 자, 이제 <laughs> 칠백오십 점 복구했고, 어, 이러면 또 팔백 점 가볼만 한데요, 연승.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 Yeah.
제발. 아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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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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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 이미 이겼어, 이겼어. 아, 잠깐만. 이미 이겼어, 이겼어. 앞으로 가주면서, 어우, 진짜 아프고. 이거 지면 말 안 돼.
지면 말 안 돼, 말 안 돼. 그렇지, 궁. 그냥 궁 써, 궁 써. 어, 그냥 확실히 잡아. 너 가젯 있냐 혹시? 하나 더 있어? 아, 없어. 어, 또 있어? 아야, 가젯 다 써? 게이드. 부록 가젯 세 개 다 빠졌다. 후짜, 후짜. 왔다 갔다. 아. 아, 어, 씨, 어떻게 알았어, 이거. 어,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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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<laughs> 도망 일 티어. 뒤로 상륙. 아, 살았으면 이기만 한데. 괜찮아, 이거 다음 궁 타이밍 때 끝내주자. 얘들아, 형 기다려봐. 뭐야, 이거. 던지는데, 응? 던지는데요? 게임 이겼죠? 일로와. 어디 도망간, 어디 도망가는데. 자, 버리고. 아, 끝났어. 슬로우 걸지 못했지만, 뭐. 아, 이거 도망다녀? 여기 있다. 오케이. 이러면은 지금 점수가 어... 칠백팔십 점. 오? 좋은데. 어그로 끌어주고. 야, 저 잡아. 그리퍼 잡아야 돼. 그리퍼 혼자야. 좀 잡고. 어, 안돼. 도와줘야 돼. 도와줘야 돼. 어, 잠만. 이긴 것 같은데? 어, 나이스. 어, 갑자기 게임 잘 되네. 좋은데? 궁 바로 써버려. 어딨어, 어딨어. 일로와, 일로와. 딱 걸렸어, 너. 딱 걸렸어. 아, 피해버렸고. <laughs> 고양이 일로와. 어? 나만 왔네? 아, 어쨌든 <laughs> 이겼, 이겼습니다. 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저기, 저기. 좋아, 좋아. 어, 이제 딱, 야, 다음 판 이기면 된다. 다음 판 이기면 딱 된다. 오케이. 막판, 막판. 깔끔하게 팔백 점 찍고 가자. 깔끔하게 가자, 깔끔하게. 어, 조우팁이다. <laughs> 뭐야. 저희 팀 게임을 안 하는데? 어? 조우팁이 죽었다. 좀 빼주고. 아, 이 대일 가능한가?
잡고 궁 쓰고. 제발. 애들 궁 안 차면 내가 이겨. 어? 아, 잠깐만. 아, 잡았어야 됐는데. 아, 궁이 딱 충전이 되네. 어, 하이퍼차지 찼어? 얘 좀 쉽지 않은데? 바로, 바로 궁 쓸게요, 그냥. 이길 수 있나, 이거? 바로 빼기. 회복가기. 와, 이거지. <laughs> 이건 몰랐지. 이렇게 이기면 돼. <clears throat> 상대 애들가 열 좀 받겠는데? 아니, 팽 왜 게임을 안 해? 미치겠네. 지금 이 대 삼 중이야? 막, 막판 중인데. 하필 내 막판이. 뭐야, 이 사람? 에이아이야? 나, 아, 나갔네. 에이아이다. 아, 큰일 났네. 아, 잠깐만, 우리 팀.
That's it. Enough monkeying around.
<laughs> 아, 진짜. 아, 얘들아, 나 막판 이거 이겨야 된다고. 아, 진짜 그러지 마라. 왜 그러는 거냐. 야, 공 쓰면 어떡해. 도와줘야, 도와줘야겠다, 이거. 좀 잡아봐, 그렇지. 아, 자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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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오, 진짜 제발 좀. 아, 진짜 제발 좀. 아, 진짜. 와, 진짜. 아, 다행이다. 아, 이걸 이기네. 아. 나이스. 언더독이었어, 게다가. 야, 팔백 점 찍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팔백 점도 찍고, 어, 스킨도 나름 멋있고 좋네요. 자, 그래서 이번 영상 끝.